이천이십사 학년도 성신여자대학교 수시 최종 합격한 카타르시스 구기 이재희입니다.
합격했을 때의 기분은?
전 일단 수능을 보지 않아도 된다는 그 안도감이 진짜 컸던 것 같습니다. 아, 죄송해요, 진짜 이거.
합격 비결은?
음, 나라서?
노하우 전수.
어, 동길쌤 말 잘 듣기랑 꾸준한 자기관리?
<laughs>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?
성신여자대학교 이 차 시험 때 당일 대사에 욕이 나와서 제가 욕을 진짜 찰지게 했던.
그럼 욕 한번.
<laughs>
<laughs>
수시 날 끝, 날 끝.
선생님께 감사의 한마디.
동길쌤 믿고 따라갔더니 제가 이렇게 대학에 찰싹 붙었습니다. 그리고 소영쌤, 제 무용 실력을 보고도 절 포기해주지 않으셔서 <laughs> 진짜 감사합니다. 제 자존감 지킴이 인수쌤 진짜 감사드립니다.
카타르시스 십 기 친구들에게 한마디.
선생님들만 믿고 따라간다면 꼭 본인이 원하는 그 꿈의 대학에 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열심히 하세요, 여러분!